자, 높임 표현도 같이 보도록 할게. 한번 다른 걸로 문법 정리한 다음에 보는 거라서 좀 쉬울 거야. 알겠지? 그래도 같이 하나씩 교과 내용이니까. 할머니께서, 자, 읽으신다. 여기에서 얘들아, 께서 이거 뭐였지?
격
그렇지. 주체 높임을 나타내는 주격조사였어. 의시, 이것도 주체 높임의 선어말어미였어. 자, 그러면 쌤이 이거 높임법 어떻게 찾으라 했어? 서술어를 딱 찝은 다음에 우리 같이 수업을 했었으니까 좀 빠르게 바로 <laughs> 나가는 거야. 서술어를 찝은 다음에 이 서술어의 행위자가 누구야?
할머니.
할머니. 서술어의 행위자를 확인해 보니까 높임의 대상이 맞아, 아니야? 맞아. 그러면 얘는 주어를 높였으니까 이거는 주체 높임이구나. 이렇게 찾으라고 했었지. 알겠지? 자, 그러면 다음 문장도 연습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여쭈어라. 서술어가 문제가 뭐냐면 두 개야. 두 개야. 그럼 일단 제일 끝에 있는 서술어부터 먼저 해. 여쭈어라. 자, 누가 여쭈는 거야? 누가 여쭤?
아들이.
아들이 여쭈는 거지. 아들이, 아들아 또는 아들이 라는 숨겨진 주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주어잖아. 얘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높임 대상 아니잖아.
아니요.
그럼 주체 높임은 아니야. 그러면 누구에게이겠네. 여기 할머니께. 그럼 여기서 깨는 뭐였지? 무슨 격 조사였지? 주격 조사는 아닌데 주격 조사는 께서였잖아.
객체.
그게 부사격 조사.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이면 쌤이 뭐라 그랬어?
부사격.
부사격 조사를 써서 객체를 높였어. 부사어나 목적어는 객체라 그랬습니다. 무슨 높임? 객체 높임을 쓴 거야. 자, 근데 서술어가 하나만 있지 않았지? 또 뭐도 있었어? 잡수시냐, 잡수시다라고 문장을 편하게 만들어. 자, 잡수는 행위의 서술어가 누구야?
할머니.
그렇지. 할머니께서. 여기도 여기가 주어잖아. 그치? 그러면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럼 얘도 주체 높임이야.
두 가지가 있는 거구나. 객체 높임도 있고 주체 높임도 있는 거구나. 알겠지? 푸는 방법을 지금 천천히 보여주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 이렇게 하면 시간 부족 날 것 같은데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연습 문제 할 때 이렇게 연습하면서 속도를 더 늘리셔야 돼. 알겠지? 처음부터 욕심내서 그냥 바로 문장 보고 풀어버리잖아. 너네 실수 어마어마합니다. 깨를 주격조사라고 한다거나. 알겠지? 아니면 뭐 조금 공부한 애들은 여쭈다 하나만 보고 그냥 끝나버리거나. 알겠지? 과일 드시겠어요? 이거 요로 할머니를 높이네네. 요로 할머니를 높였어. 듣느니 상대 높임. 근데 그것만 있어? 드시다. 드시는 행위 누가 해? 할머니. 주어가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주체 높임. 자, 근데 <clears throat> 아직 높임법이 아직도 잘 숙지가 안 된 친구들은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 주체 높임은 도대체 뭐가 있고 객체 높임은 어떻게 만드는 거고 한번 보자. 일단 높임 표현 자체는 말하는 대상이나 상대 행위의 대상에 따라 화자가 그의 높고 낮은 정도를 달리해주는 거. 그래서 구별해주는 체계야. 정의 자체는 외워야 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은 진짜 외울 게 너무 많죠. 자, 그러면 주체 높임 표현은 서술어의 주체, 주어를 찾으라고. 주어를 높이는 거야. 서술어의 주어. 용언, 용언이 무슨 뜻이었지?
동사는.
그렇지. 동사, 형용사의 어간이 뭐였지?
맞아요.
그렇지. 용언을 활용 시 용언의 어간에 선어말어미 으시, 주격조사 이가 대신 께서. 그러니까 아까 으시 썼던 거 봤잖아. 여기에서 으시 썼잖아. 요 으시 이거 말하는 거야. 이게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야. 자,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 시와 여기도 선생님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시 썼네요. 그렇게 보면 돼, 안 돼? 안 돼. 자, 얘들아, 하나 단어를 빼봐. 주무다라는 단어 있어, 없어? 없지. 얘가 전체 통으로 특수어야. 얘 자체가, 이 단어 자체가 높임의 뜻을 갖고 있는 거야.
자, 상대 높임 표현은 화자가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는 거래. 청자를 높이거나 낮춘다. 주로 종결어미로. 종결어미는 끝에 말인 거죠. 뭐뭐 했어요. 그래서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라체 이렇게 되어 있어. 요거 표도 있습니다. 알겠죠? 비격식체, 그러니까 격식체는 공식적인 거 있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발표하는 상황, 아무리 친구들 앞에서 발표한다 하더라도 공식적이기 때문에 그거는 존댓말을 써야 돼. 비격식체는 비공식적이고 친할 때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객체 높임의 표현은 이제 목적어나 부사어라고 얘기했어. 객체는 뵈다, 드리다, 모시다, 여쭈다. 특수어휘. 선생님 위에서도 특수어휘 썼는데요. 여기 주체 높임의 특수어휘와 객체 높임의 특수어휘는 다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부사격 조사 께. 자, 주격 조사 아닙니다. 헷갈리지 말기. 자, 근데 얘들아 숨겨진 퀘스트가 또 있어. 직접 높임과 간접 높임이라 돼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주체 높임 표현 안에 있는 애들이거든, 얘네는. 근데 우리가 지금 배운 내용은 직접 높임이야. 근데 실전 문제에선 간접 높임이 솔찬히 많이 나올 겁니다. 간접 높임은 무슨 얘기냐면 주체와 관련된 대상. 근데 그 주체와 관련됐다라는 게 밀접하게 관련이 돼야 돼. 신체나 소유물이나 생각과 같이 좀 밀접하게. 근데 거기다가 써 얘는 이 간접 높임은 무조건 선어말어미 의시만 사용해야 돼. 무조건 선어말어미 의시만 사용해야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으면 그 다음 문장. 자, 지난 주말 나는 오랜만에 할머니를 뵈러. 뵙다. 뵙다. 이거 특수어이거든. 뵙다. 자, 뵙다의 서수 그 주어가 누구야? 뵌 건 누구야?
나.
나. 얘가 주어거든. 얘 높임의 대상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높임의 대상 누구야? 할머니를. 얘 뭐야? 목적어야. 자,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이면 뭐라고 했어? 객체 높임이라고 했어. 알겠죠? 요렇게 찾으라고. 아버지께서 주격조사도 썼네. 긴 시간 운전하셨지만 운전하시다. 자, 운전하신 건 누구야?
아빠.
아빠. 주어. 그러면 운전한 주어 높인 거 맞아 아니야? 맞지? 그래서 주체 높임이야.
자, 으시도 쓴 거고 여기. 으시었지만 요렇게 된 거야, 얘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좋아하셨다. 좋아하신 게 누구야? 아버지. 아버지. 이것도 뭐야? 주어를 높인 거야. 할머니 댁에 들어가자. 할머니 댁에 들어가자마자 할머니께서는 또 께서는 썼네. 나와 누나를 다정하게 안아주시다. 주셨다. 자, 안아주신 거 누구야?
할머니.
할머니. 또 주어를 높였네. 주체 높임이네. 할머니의 온기가 느껴졌다. 저녁 무렵 할머니 조만간 또 오겠습니다. 뭐뭐 합니다. 종결어미로 했네. 상대 높임. 청자를 높였으니까. 라고 인사드리며 나올 때 할머니께서 아쉬워하시다. 아쉬워하시다의 서술어의 주체 누구야? 할머니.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맞아. 얘도 주격조사 께서도 썼고 주체 높임. 앞으로 더 자주 할머니를 찾아뵈야겠다. 얘들아, 찾아뵙다라는 거는 또 서술어지, 그치?
격식이
자, 근데 이 주어는 누구야? 찾아뵌 거는?
나?
그렇지. 내가라는 거거든. 주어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아니지. 그럼 누구를 높이면 돼? 목적어나 부사어. 여기는 목적어를 높였네. 그러니까 얘도 객체 높임이겠죠.
선생님, 근데 첫 번째 있잖아요.
응.
오랜만에 할머니를 뵙고 굉장히 좋다. 이게 왜 객체?
자, 여기서 뵙다라는 서술어의 목적을 좀 둬봐. 뵙다. 자, 뵌 건 누구야?
나?
나. 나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아니.
얜 높일 필요가 없지. 그렇지? 그러면 주체 높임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누구를 높였냐 했더니 할머니를 높였네? 을을 목적어잖아. 목적어나 부사어는 객체라고 했어. 그래서 객체 높임이야.
음,
여기까지 이해됐어? 또 이해 안 된 부분. 얘들아, 이해 안 된 문장이나 이해 안 된 부분 얘기하세요. 없어? 이거 나중에 너네가 스스로 다시 해보셔야 돼. 알겠지? 이따가 OX 문제랑 그걸로 할게. 자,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도 상황에 따라서 안녕하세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좀 처음 보는 상황이니까 격식을 갖춰서, 그래서 여기는 격식을 갖춘 내용이고, 격식을 갖춰서 얘기했다면 여기는 이제 비격식체, 뭐뭐 해요체로 썼죠.
얘는 거꾸로 서로 사적인 얘기니까 비격식체를 썼지만 여기는 또 공적인 상황이니까 격식체를 썼다. 그래서 동일한 대상이더라도 뭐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격식체와 비격식체에 대한 구분이야. 알겠지? 자, 잘못된 높임 표현도 보자. 선생님께서 자, 이거 오다라는 게 오다라는 서술어의 주어가 누구야?
너.
너. 얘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아니.
높임 대상 아니잖아. 그러면 오라고 하셔, 오라고 하셔. 요게 하신 거, 하신 게 누구야? 선생님이지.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맞아. 그리고 주체 높임 께서도 썼고 셔도 썼어. 알겠죠? 주문하신 음료가 얘가 주어야. 나온 게 주어잖아. 얘 높임의 대상 맞아 아니야?
아니.
얘 높임의 대상 아니잖아. 그러면 굳이 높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알겠지? 자, 근데 주문한 거는 누구야? 고객. 주문한 행위 자체는 고객이잖아. 그치? 음료를 높인 건 안 되지만 고객, 사람은 높여도 돼. 알겠지? 물건을 함부로 높이면 안 된다. 자, 페이지 195페이지. 어제 친구와 함께 영화를 보았다. 어제라는 시간의 부사어를 사용했습니다. 아시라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를 썼어요. 자, 그러면 얘는 과거 시제야. 문장을 보고 찾는 건 어렵지 않아, 실은. 근데 이제 그냥 선지로 풀어줘서 문제라고 했죠. 지금 얘도 똑같은 시간의 부사어야. 현재를 나타내는. 영화에 나온 노래를 듣는 중이다. 얘들아, 여기서 뭐 쓴 거야, 얘? 얘.
진행.
응?
진행.
관, 형, 사, 형, 어미. 선어말 어미 돼, 안 돼? 얘 선어말 어미 아니다. 선어말 어미는 뒤에 종결어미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없잖아. 그쵸? 얘는 어말어미이자 어말어미 안에 있는 전성어미에 들어가는 애야. 어미 종류가 다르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너무 헷갈리면 그냥 얘는 선어말 어미가 아니다. 관형사형 어미다. 이것만 구분해. 알겠지?
장차 이것도 시간의 부사어야. 미래에 대한 얘기. 될 것이다, 리을 것. 얘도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밑에 한번 보자. 자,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화자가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뭐야? 발화시를 기준으로. 왜냐면 사건은 바꿀 수 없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말을 한 건지, 사건과 말하는 게 동시에 일어나는지, 아니면 내가 말한 다음에 사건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기준이 달라. 과거 시제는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말하는 시점보다 앞선다. 그러니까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화자가 말한 거다. 그때는 선어말어미 앗, 엇, 엿을 쓰거나 과거 일이나 경험을 회상하는 의미를 덧붙일 때는 the를 쓰고, 관형사형 어미 동사의 경우에는 은과 the, 형용사와 서술격 조사에는 the만 쓴다. 또는 이런 부사어도 쓸 수 있다. 아까 봤던 표 그대로입니다. 현재 시제는 동일해. 그러면 동사의 경우는 요거, 형용사의 경우에는 현재 시제 없어. 아름답는다 안 쓴다 했죠. 관형사형 어미는 동사의 경우에 현재 시제 그 형용사나 서술격 조사는 은. 자, 실은 얘들아 좀 어려워. 시제가 얘들아 너네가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데 제일 어려워. 그래서 문제도 은근 많이 풀어보셔야 돼, 얘는. 당연히 외운 상태로 푸셔야 돼. 외우는 게 선행이야. 풀면서 외울 생각하지 마세요. 괜한 고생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등과 같은 부사어도 쓰여. 미래 시제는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화자가 말하는 시점보다 나중이다. 그래서 선어말어미 get이나 을 또는 것과 같은 것들 같이 쓴다. 또는 내일, 장차와 같은 부사어도 쓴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주기도 하는데 그림으로 주면 더 thank you죠. 화살표가 시간의 순서를 말하는 거니까. 자, 페이지 196페이지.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교내 방송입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거?
음,
오늘부터라는 이제 시간의 부사어도 나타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는 이거 뭐였지? 교내 방송입니다. 이다, 서술격 조사이다. 원형 그대로 쓰잖아.
어젯밤에, 얘들아, 어젯밤에 이것도 뭐야? 시간의 부사어. 비가 많이 얘들아, 내리었다. 여기서 어시 바로 시간의 부사어야. 내일부터는 이게 또 미래 시제. 다시 강한 비바람이 불겠. 얘도 미래 시제. 이런 게 선어말어미죠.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어미입니다. 어말어미 앞에 나오잖아. 얘도 선어말어미고요. 아까 얘도 시간의 부사. 과거를 나타내죠. 2교시에 치러진 진 관형사형어미입니다. 수행평가를 망치었다. 여기서 어시 선어말어미야 또. 밑에 적혀있어. 지금 얘는 또 현재 시제. 시제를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 방송을 들으며 시험 공부를 한다. 선어말어미. 여러분의 목표나 소망도 이루어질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현재, 과거, 미래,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식으로 여기 밑에다가 쌤이랑 한 거 그대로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세요. 페이지 197. 동작상은 이 동작에 대한 시제를 나타내는 거야. 계속되면 진행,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다. 자, 그러면 동작이 이미 끝났거나 지속된다. 우리 완료라고 하죠. 영어에서도 그거 하어 있다, 버리다. 자, 너네들 이거 많이 틀린다 했어. 어 있다, 고 있다 헷갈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외워. 선생님, 요 차이인데요. 이 차이로도 틀리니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르고 있는 건 현재지만 민호가 일어서 있다라는 거는 완료된 거.
자, 올해 가장 큰 둥근 달 서두르는, 얘는 현장감을 주려고 현재 시제를 썼죠. 예전에 살던 집은 보였었는데 단절감을 나타내는 거야. 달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이, 이거는 그냥 일반적 사실이죠. 자, 페이지 198페이지 피동표현. 자, 봐봐. 서술어를 먼저 체크해. 깨진 게 누구야? 그릇이야. 그릇이 깨짐을 당한 거야. 그치? 당한 거야. 그게 바로 피동표현이야. 아이고 어쩐다. 자, 깼어요. 깬 주어가 누구야? 나. 제가 깼어요. 자, 그러니까 뭔가 내가 했어요 라고 말하면 얘는 능동 표현이야. 근데 깨졌어요 라고 말하면 그릇이 깨졌어요 라는 주어가 당했다는 얘기잖아. 그게 피동 표현이야. 그래서 제 힘으로 움직이는 행위인 주체인 주어, 얘를 우리가 능동문이라고 하고, 행위의 대상이 주어다, 그거를 우리가 피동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피동접미사 이히리기 또는 되다를 붙이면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한다 했지?
피동사.
피동사라고도 하고 파생적 피동문. 피동접미사가 아닌 애들이 붙었으면 얘는
통사적.
그렇지, 통사적 피동문. 힘든 거 압니다. 요거 프린트 끝내고 쉽게. 자, 독도는 해양 생태계 자원으로 풍부하기로 유명한데요. 특히 독도 바다의 터줏대감인 흑돔이 어민들에게 종종 발견됩니다. 얘들아, 발견하다에서 되가 붙은 거야. 우리 아까 이거 뭐였지?
천호만.
선어말어미? 여기 피동 접미사라고 배웠어. 피동 표현이야. 흑돔이 발견을 당한 거잖아. 지구온난화로 수온이 상승하여 현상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현상이 보임을 당한 거잖아. 얘도 피동 접미사 붙었어.
자, 그럼 어떨 때 이렇게 하냐? 주로 동작이나 행위의 주체가 확실하지 않거나 주체를 밝히지 않고 싶을 때, 행위를 당하는 내용을 강조하고자 할 때, 또는 객관성을 높이거나 책임을 회피하고자 할 때까지 다 외우셔야 돼. 줄글로 보니까 길어 보이죠? 왜냐면 주어가 숨겨져 있어. 그릇이 깨졌어요 라고 말하면 누가 깼는지는 숨겨져 있잖아. 그러니까 주체를 숨길 수 있는 효과야. 또는 깨진 그 그릇 자체를 더 강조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뉴스 표현 잘 들으면 피동 표현인 경우가 많아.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야. 여러분, 자, 생각은 내가 하는 거죠. 그래서 불필요한 피동을 표현을 말하는 거고, 모여지는 애들아, 모이어지다. 자, 그러면 이와 어지다. 지금 두 번 썼잖아. 이걸 우리가 이중피동이라고 하는 거야. 이중피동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여기까지 됐나요?
음.
200페이지.
근데 학교에서 사동편 나오죠.
응, 나와. 프린트물로 해서 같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저희는 사동표현 아예 안 했는데요 하더라도 피동표현 문제 안에 사동표현이 나와. 왜냐면 똑같은 이히리게와 이히리게 우구추가 있잖아. 그래서 쌤이 아까 피동표현, 사동표현 구분하는 거 알려준 거야. 알겠지? 자, 인용표현도 보도록 할게. 인용표현은 누구라도 그 상황에서 저처럼 행동했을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이 한 말을 갖고 오지. 그게 인용이야. 근데 인용표현에서도 이렇게 하는 직접 인용과 직접적으로 그 사람 말을 갖고 온 거랑 그 사람 말을 풀어서 한 간접 인용이 있어. 엄청 쉬워 보이지? 얘 인용 표현 쉬워. 근데 인용 표현에서 많이 틀린다? 왜 나오냐면 얘들아, 직접 문장을 주고 직접 인용 문장을 주고 이거 간접 인용으로 바꿔봐. 근데 바꿀 때 시제도 바꿔야 되고요. 높임의 대상이면 높임의 대상도 바꿔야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다른 여러 가지 뭐 높임법이나 이제 어휘 자체도 바꿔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 알겠지? 그러면 훨씬 어려워지겠죠. 복합 문제로 나오니까. 그래서 직접 인용 표현은 이렇게 큰 따옴표와 라고를 쓰고 간접 인용은 고를 쓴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치라고 나와. 제가 여기서도 제도 자기로 고쳐야 돼. 저녁 준비를 하겠습니다라고 씁니다라고 했던 말을 하겠다라고 평서형으로 다시 바꿔야겠죠. 구어체가 아닌 문어체로 바꿔야 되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장의 종결어미도 바꿔야 되고 상대 높임과 인칭대명사가 다 달라질 수 있다. 201페이지. 엘리자베스 여왕은 국가를 모두 넘겨주더라도 셰익스피어 한 명만 넘길 수 없다고. 자, 무슨 인용이야? 직접이야, 간접이야?
간접.
그렇지. 셰익스피어는 <laughs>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셰익스피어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큰 따옴표 썼네?
직.
그렇지, 직접이죠. 거기에 라고까지 직접 인용입니다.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얘라고 했었죠. 이거를 어떻게 바꿔라. <laughs> 그러면 국가를 모두 넘겨주더라도 넘길 수 없다. 이거랑 요거랑 요렇게. 얘는 크게 달라진 게 없네요. 문장 안에서는 그냥 직접과 간접 그 차이점만. 그죠? 된다고 여기도. 비롯됩니다. 상대 높임에서 여기서는 상대 높임의 어투도 달라졌죠. 자, 그러면 인용 자체가 끌어다 쓰는 표현인데 그 말을 실제로 누구랑가를 표현하면 객관성과 사실성. 이렇게 직접 인용을 하면 훨씬 더 현장감과 생동감도, 왜냐하면 그 사람 대사를 그대로 똑같이 끌고 온 거잖아. 됐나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높임 표현, 시간 표현, 피동 표현, 인용 표현 이렇게 한 겁니다. 알겠지?